직각삼각형이 여기는 그림이 없어요. 대신에 각 B가 90도인 직각삼각형 ABC에서 라고 했으니까 우리가 그림을 그릴 수가 있겠죠? 이렇게 삼각형을 그리는데 여기가 90도예요. B가. 네, sin A의 값이 나와 있기 때문에 A를 여기로 A, B, C라고 둘게요. 그러면 여기 각을 A라고 했을 때 sin A가 13분의 5가 되는 거니까 sin A는 여기 AC분의 BC죠. 그러니까 여기가 13일 때 여기가 5란 얘기죠. 됐나요? 그러면 얘네를 봤을 때 피타고라스 정리 이용하면 나머지 한 변 구할 수 있지. 그치? 그걸 이용을 해볼게요. 그럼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피타고라스 정리가 계속 나오죠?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 여기 계산을 해보면 AB의 제곱 더하기 5의 제곱이 13의 제곱이 될 거고요. 그러면 AB의 제곱은 13의 제곱 빼기 5의 제곱이 되겠죠? 그럼 169 빼기 25가 될 거고 얘 계산했을 때 144. 그치? 그럼 AB가 뭐가 되는 거야? 12가 되는 거죠. 사실 피타고라스의 수였죠? 5, 12, 13. 그럼 AB의 길이가 뭔 걸 알 수 있어? 10인 걸 알 수 있네요. 그럼 이거 가지고 구하는 건 간단하겠다. 그치? 코사인 A라는 거는 13분의 12가 될 거고요. 탄젠트 A는 12분의 5가 되겠네요. 얘는 혹시 모를까봐 코사인 탄젠트였죠.